오늘은 방매그 공략 영상을 찍고서 게임을 해보도록 합시다. 메그너스 루트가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여기 병원 연못 개울 삼 루트였거든요. 삼 루트지만 이제 하늘다리를 이용해서, 그리고 또 지역 특성상 되게 빠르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삼 루트인데 이 루트급 속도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시즌이 바뀌면서 하위 아이템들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쓰던 게 이 미닛맨의 표식, 이게 좀 컸거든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이런 느낌이었었는데, 똑같이 병원 연못 개울하면은 템 두 개가 모자릅니다. 원래 연못에서 고무가 떴었는데 고무가 옮겨져서 딴 데로, 라이터도 원래 개울인가 떴었는데 사라졌습니다. 이 변경된 아이템들 맞춰가지고 루트를 다시 짜려고 하잖아요. 이 미닛맨의 표식이 진짜 크리티컬해졌어요. 보시면은 트럼프 카드, 붕대, 화약, 꽃 필요한데 이 친구들이 전부 다, 다 다른 지역에 뜹니다. 겹치는 지역이 하나도 없어요. 미닛맨의 표식을 쓸 거면 무조건 삼 루트로 가야 한다. 근데 삼 루트로 갈 시에 그 전 시즌보다 지금 아이템이 되게 간소화돼가지고 풀템 뜨는 속도가 되게 빨라졌어요. 사람들이 전 시즌보다 거의 한 이십, 삼십 초씩 더 빨리 뜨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삼 루트를 이제 쓰는 거는 되게 위험해요. 삼 루트를 쓸 거면 진짜 병원 연못 겨울급에 겁나 빠른 삼 루트를 써야 되는데 이게 안 되잖아요. 다른 빠른 삼 루트, 양궁장 학교 주유소, 아니면 항구 창고 성, 성당, 진짜 이 급 아니면은 삼 루트를 지금 못, 쓴- 못 쓴단 말이에요. 근데 이 미닛맨의 표식은 하이템이 너무 이렇게 그지같이 생겨가지고 얘로 삼 루트를 쓸 수가 없다. 그냥 구조적으로 불가능해. 얘로 삼 루트를 쓰는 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 미닛맨의 표식을 버리기로 했어요. 근데 미닛맨의 표식을 버리면은 팔 부에서 치명타가 뭐가 있냐, 이 바이탈 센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고정으로 하면서 루트를 짜는데, 제가 방망이에선 구원의 여신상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천무기로. 왜냐면 공속이랑 피흡이 붙어 있어가지고 야생동물 사냥이 되게 좋아요. 피관리가 되고 공속도 빠르고 초반에 아, 이 바이탈 센서랑 구원의 여신상 또 같이 쓰려고 하니까 팀이 안 나오더라고요. 아, 그러면 또 이걸 포기해야겠구나. 그렇게 하다가 연구 끝에 만들어진 게 이 호텔 모사루트입니다. 전 시즌이랑 템이 많이 바뀌었죠? 이 옷 빼고 전부 다 바뀌었습니다. 이 루트의 장점은 뭐냐? 빠릅니다. 호텔 모래사장 이 루트예요. 심지어 근데 배달도 안 합니다. 아주 쾌적해요. 말도 안 되는 속도로 빠르게 풀템 뽑을 수 있습니다. 대신 이 루트 단점은 뭐냐? 나중에 후반템을 띄울 때 필요한 아이템들 있죠? 이 단봉. 단봉이 이 루트 중에 안 나옵니다. 무기에 단봉, 머리에 바-, 자전거 헬멧, 이거 두 개가 이 루트 중에 안 나요. 고무는 나오는데 저는 이거는 좀 불편하게 하지만 큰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이 루트인데 배달도 안 하고 하니까 뭐 배달 한번 할 수 있는 거고, 매그가 포코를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배달을 시켜도 그냥 넉넉하게 주문 타임을 잡을 수 있거든요. 제가 더 불편한 거는 이 팔 부 위에 바이탈 센서가 있- 있어가지고 후반에 공속이 좀 과도하게 있어요. 제 기준으로는. 비수 평매그는 한 일, 이 턴에서 그냥 묵직하게 딜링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팔에 애초에 이 레이더를 끼고 그냥 딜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공속 빠른 게 괜찮은데 이 엑셀 평매그 같은 경우는 빠르게 삼 타를 우겨넣고서 한 명 자르는 게 목표라서 공속 있는 게 좀 불편하다. 이 전설템 두세 개 띄우면 후반 되면은 공속 이미 좀 무숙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보완이 된 상태인데 팔에 공속템을 그대로 끼고 있다는 게 조금 약간 공속 오버 느낌을 줄 수가 있다. 특성에서는 그냥 똑같습니다. 근데 이 광분, 전에는 이제 약자멸시를 제가 들었었는데 이제 이거는 제가 그때 설명했죠. 이거는 메타에 따라 다른 거라고. 원콤딜 그것만 필요하면은 약자멸시 드는데 좀 탱부르들 많이 나오면은 광분 드시라고요. 지금 근딜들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광분 들어가지고 좀 패주시면 됩니다. 같이 후반템도 다 비슷하고요. 그냥 다리가 이번에 치명타 초월템이 생겼기 때문에 그냥 하나 등록해줬습니다. 실제로 관리는 별로 없어요. 포코가 남을 때는 천사의 고리 쓰는 것보다는 이 운명의 주사위를 먼저 쓰는 게 좋다. 천고보다 운명의 주사위가 훨씬 좋다. 자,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루트 도는 법 짧게 보고 갑시다. 리스폰이 어디 되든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이쪽에 되면은 바로 여기 텔, 텔을 살 수가 있고 아래쪽에 되면은 그냥 걸어가면 되기 때문에 이런 거 잡지도 마세요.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나무까지 두 개랑 돌멩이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주워서 가시면 되고요. 여기서 고무 하나 더 주워주시고 빌드업템입니다. 속도 굉장히 빠르죠? 주문도 하나도 안 했는데 일 분 삼십 초 풀템 뽑았습니다. 이러고서 그냥 여기 멧돼지가 딱 나오거든요. 얘 잡아주고 얘 끌어서 당겨주고 음식하고, 이제 스태미나도 다 지금 개선이 됐기 때문에 스태미나 아이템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또 이러면 끝이에요. 쾌적하죠? 이러고 그냥 여기서 늑대 드셔도 되고 아니면 고주가 넘어가서 들깨랑 늑대 드셔도 됩니다. 그냥 상황 보고 자유롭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단봉을 죽기 위해서는 딴 지역으로 가야 합니다. 저는 보통 공장이나 경찰서 추천을 드려요. 공장은 좀 넓어가지고 사고가 날 위험이 적고, 경찰서는 이제 변이체 동물들 있죠. 그런 거를 잡기 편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충 빌드업템 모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랭게임 가면서 좀 알아보죠.
산길도 꽤 달리는 맛이었지.
야, 좀 너무 막 너무 들어가는데?
주위를 고작 들짐승 따위.
으, 엄청 아팠겠다.
깨비.
걔도 결국 핸들만 잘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계속 괴롭혀야 돼, 쟤네들.
이제 발사 장치를 사용할 수 있어.
차를 만들러
한번 날아볼까? 오메가가 나타날 장소를 발견했어.
아니, 너무 막 들어가는데 이거는 딜링을 못 하잖아 우리가.
기름 좀 채우고 갈까? 이건 마.
한 번 더 싸우면 될 것 같은데? 할만한데?
어이, 일 잘 고치면 탈출하는 거 아니야? 엄마.
금고거든요?
죽으면 안 돼.
하나만 있으면 인기비율이라도 먹고 싶구만.
어씨, 아픈 거 봐라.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빨리 잡는 게 나을 듯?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어, 여기 다 잡을 거야.
아직 죽으면 안.
하나만 있으면
우리가 이긴 거지?
아, 이 자식 겁나 빠른, 빠른 거 봐라.
엄청 아팠겠다.
또 왔어? 또 너희야?
뭐 적당히 들어가 자면 되는 거 아니야?
하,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씨씨티비 있어? 없네? 그럼 씨씨 걱정도 없고요. 죽으세요. 야, 다르고 겁나 튼튼하다.
우리가 이긴 거지?
야, 템도 없는데 왜 이렇게 튼튼해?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우리 뭐 supporting도 안 해주는데.
우와, 멋지다.
방식의 세
야, 근데 우리 어, 군, 군구 진짜 왜 이렇게 쓰레기 같냐? 너무 구린데?
기다리라. 자, 간다. 받아보라고.
아, 겁나 아파. 야, 얘네들은 아, 약하지 않아. 아까처럼 막 하면 안 되는데.
기다리고 있었어.
파티가 또 와- 오셨는데.
가끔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좋지만
어디냐? 또 너희야? 상상체 구리다. 상상이 진짜 구리다.
빠져도 죽진 않겠고.
우와, 멋지다.
아주 미쳤지.
어, 미안.
만만해 보여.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아, 이거 진짜 진짜 위험하네, 위치. 소방서가 열려있는 게 오바다. 경찰서 이 위치도 사실 위험한데 소방서가 열려있는 상태에서 이게 되게 위험해요.
우리가 이긴 거지.
어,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다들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
나이스. 킬이 굴러 돌아왔네.
이름 좀
으, 엄청 아팠겠다.
오,
역시 믿고 있었어.
미쳤지, 미쳤지, 미쳤지.
우와, 멋지다. 어, 미안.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걸리적거리는
으, 엄청 아팠겠다.
<laughs> 아니, 그냥 가만히 있는데 킬이 굴러 들어오네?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아이쿠, 아비게일이셔?
뭐 걸리는 놈이 멍청한 거야. 조용하구만. 걸리적거리는 인간이 없어서 편한데.
하, 씨, 봐. 좀 불편하네. 어? 어, 공 잘 뺐다.
아, 아직 마음의 준비가...
휴식하지 마. 바바라 공 받았고.
어이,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아, 일단 얘를 잡아.
이 정도로 멈출 것 같으냐?
우리가 이긴 거지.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막.
이 모든 순간을, 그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나이스. 근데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시야템 사자, 시야템 사자.
으, 엄청 아팠겠다.
이제 최후의 전투야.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승리는 너희 손에 달렸어.
편한데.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어딜
으, 엄청 아팠겠다. 우리가 이긴 거지.
양보하라고. 이 매그너스가 간다. 다들 두려움에 떨어라.
아, 좀 가.
못 살린다.
<laughs> 그러게, 어?
우리가 이긴 거지.
잘했지, 내가. 좋은 말 할 때. 리다 궁 야무지게 씹어버렸죠?
믿고 있었어.
물론 딜은 들어오지만 제압은 안 당하기 때문에 딜 로스 없이 계속 때릴 수 있다.
어차피 주인도 없을 텐데.
사람이 무조건 있을 텐데 불리하진 않거든요. 우리 잘 커가지고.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어, 미안.
겁나 아픈 거 봐라. 미쳤지, 미쳤지, 미쳤지.
우와, 멋지다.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박았어?
내 앞에선 못 달랜다.
나이스.
우와, 멋지다.
잘 박았구만.
우와, 역시.
어디로 올라나?
자, 간다. 받아보라고. 조용하구만.
물감이 다 떨어져가는 게 큰일이네. 우리가 이긴 거지.
어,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조심하시고요. 아!
빈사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에반데?
특수 연구실로 통하는 전용 푸른색 카드키로 조작할 수 있어.
오우씨. <laughs> 왜 이렇게 세? 야, 나 때문에 큰일 날 뻔했다.
그림으로 남기자.
체크메이트. 히야!
아니, 저기 안, 한 방에 죽네?
이 몸의 진기를 막을 순 없다.
레이저 한 방에 안 죽을 줄 알고 들어간 건데, 아니, 죽는구나. 잘하네, 우리 팀.